안 긁었어.
아니야, 그, 아니야, 긁는 것까지 모르겠어. 근데 손이 거기 확실히 갔어.
근데 이게 모르니까 우리는 본 시청자들이 과장을 한 건지 아니면 실제인지.
아니, 나 봤다니까? 나 소중이 봤어.
아니, 소중이를 내 소중이를 왜 봐요?
소녀학자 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라 소중이 장, 하는, 소중이 사건을 봤다고.
아니,
너 극혐이야.
아니 내 사, 소중이 소중이 왜 봐?
무슨 소리야, 잠깐 기다려봐, 물어가지 마.
야,
소중이 사건을 봤다고. 생생한,
그렇게 말해야지. 소중이를 봤다고 하면은.
그래, 소중이를 봤다고 하면 어?
<laughs>
어? 무슨 어?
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.
아, 아, <laughs> 뭔 소리입니까? 어, oh my god. 아, 봤는데, 그러니까 제가 확실하게 생생하게 말해도 됩니까, 후추님?
예?
말해도 됩니까? 그 스- 생생한 목격담?
네.
제가 봤어요. 그러니까 제가 봤는데 저는 코를 골고 있다 해가지고 되게 소리를 크게 하니까 코를 골더라고요.
응.
그리고 와서 제가 제작, 제작팀이랑 제작 중이어가지고 잠깐 쉬었는데 채팅창을 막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거야, 채팅창이. 그래서 뭔 얘기인가 했는데 방구를 꼈대.
응.
그래가지고 그것도 듣고 나중에 봤어.
아, 그래? 응. 응.
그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몸을 뒤척이면서 한 번 일어나고 나서 또 한 번 또 뒤척였어.
응. 응.
근데 갑자기 다리를 들고 손이 아래로 내려가더라고.
<laughs>
어,
이불을 덮고 있어서 자세히는 안 보였, 그러니까 화- 확실하게 안 보였지만 그 왜 있잖아. 형태가 보이잖아. 그 형태가 확실히 소중이 쪽으로 가가지고, 그러니까 후추님 말처럼 뭐 거- 소중에 간 게 아니라 뭐 사타구니 쪽, 어,
어, 바지, 아, 소중이 쪽으로 그, 그 바지 위로
어, 그러니까 거기로 뭐 꼈다 그렇게 후추님 말하셨는데 이불에 가려져서 소중에 넣었는지 꼈는지는 몰라요.
넣으면 솔직히 그 제가 그 그거 뭐지? 그 고무줄 입는 거라 그 분명 격한 움직임이 있었을 거야.
아, 콜라 먹다 뿜을 뻔했어.
모르겠습니다.
내가 내가 보고 판단해야겠다.
루테님 애교 한번 해주시죠, 마지막으로.
아.
네.
오. 너무 어렵다. 하, 막상 하라니까 평소엔 되게 잘하는데.
맞아, 니 방송 안 켤 때 평소에 되게 잘하잖아.
아, 왜 저러지?
어.
<laughs> 지금 방금 굉장한 한숨 소리가 들렸어.